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지난번에 올려드린 신진도 원투낚시 영상 보셨나요? 자, 원투낚시하기 좋은 계절, 어떤 아이들이 신진도 내항에서 나오는지 궁금하시면 신진도 내 원투낚시 영상 보고 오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그 버스 정류장입니다. 자, 버스 타고 어디 가냐고요? <laughs> 자, 오늘 원래는 저희가 서해에서 광어랑 삼치, 그 다음에 원투 낚시를 하려고 9월부터 10월 물때를 보고 미리 빼놨어요. 그물을 쫙 빼놨는데 지난번 신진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뭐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막 7, 8 막 이렇게 부는데 뭐 원투 낚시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동해를 봤더니 동해도 너울이 심하고 남해를 봤더니 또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 오늘 그냥 남해 문어 낚시 졸업식을 여기서 하자. 그래서 오늘 버스를 타고 남해 여수 유명한 선사죠. 헤밍웨이호를 타고 오늘 문어 졸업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동안 제가 하이에나 2한테 발려가지고 지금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확 났는데 지금 웅이 아버지라고 맨날 놀리시는 분들, <laughs> 그 다음 배신자분들 30분들, 자, 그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써니랑, 동네북인 써니랑 오늘 문어 낚시를 대결을 할 건데, 벌칙은 일단은 거기서 하면 아무래도 버스 출조는 사람들도 기다리고 아무래도 좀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는 시간을 지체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집에 와서 물싸대기 벌칙을 마리수를 해가지고 카운팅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진 사람한테 물싸대기 날리기. 자, 그래서 이렇게 물싸대기 벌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벌칙을 누가 받을지 응원해 주시고요. 그동안 뭐 그런 받은 서름 제가 동네북한테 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써니가 이기나 제가 이기나 두고 보시고요. 자, 여수로 가시죠. 자, 첫 번째 포인트는 지금 자금항 인근에 나와 있고요. 화태도 지나서 지금 저희 국동항에서 지금 헤밍웨이호를 타고 지금 첫 번째 포인트 자금항 부근에 왔습니다. 자, 첫수 금세 나와줘야 되는데 오늘 그리고 써니랑 오늘 마리수 대결하기로 했고요. 바람 엄청 부네요. 지금 서해 바람을 피해서 왔는데 여기도 만만치 않네. 히트? 올라와?
아, 네. 아유, 뜯어졌어.
살았네.
밑걸림인가 봐. 문어인지 밑걸림인지 모르겠네.
이게 뭐 올라왔는데? 아씨, 뭐야 이거.
처음부터 뜯어졌어.
문어인가? 통발이다. 문어 들었나? 문어 들었다. 와, 3마리 들었다.
우와, 문어 들어있다.
대박이다.
우와.
야.
저기 내 채비 있다.
<laughs> 자, 지금 통발이 나왔는데 문어가 3마리 나왔어요.
아까 그거였나 보다, 통발.
야, 대박.
죄송한데 저거 채비도 같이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것이 채비. 제 것도 채비 좀 거기 끝에. 네.
아까 이분 채비 떨궜어.
<laughs> 네.
나는 줄이 4호고 4호에서 건진 거고.
4호구나.
채비 찾았네.
채비 잡았다. 오예. 그러니까 이게 들썩들썩 하더라고. 그랬더니 통발이었어.
3마리 들었어?
아깝다. 내가 올렸어야 되는데.
그럼 그냥 내가 맞을 뻔했네. 세포개울 주인공 원래 써니였구만. 자, 히트.
오, 예, 히트. 히트.
방해약이 있어.
<laughs> 됐어.
잠깐만, 나
내가 이거 라인 하고 있을게. 잠깐만.
와, 써니가 방해하는 바람에 망했네요. <laughs>
<laughs> 자, 요번에는 좀 한 마리 잡아보자.
히트.
자, 두 번째 히트인데 천천히, 문어는 천천히.
천천히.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커피 주셔서 커피 한 잔 먹고. 아, 오늘 되게 춥네요. 찬바람이 불어서. 히트. 자, 세 번째 히트.
나는 왜 안 오지, 문어가?
응?
나만 꽝치고 있나 봐.
그걸 떼, 위에를.
응, 어? 뭐라고?
위에를 떼야 감도가 좋아질 거 아니야.
안 들려.
위에를 떼야 감도가 좋아질 거 아니야.
그것 때문에.
감도가 안 느껴지는 거 아니야. 이 끈적끈적. 야, 문어가 붙잖아?
응.
문어가 붙잖아? 그러면 끈적끈적.
끈적해.
쭈꾸미랑 똑같아.
쭈꾸미처럼 끈적하다고? 나는 안 끈적한데.
자, 히트. 천천히 문어는. 자, 히트.
오, 사이즈 좋다. 500 정도 되겠다.
바닥을 퉁, 투둥, 퉁, 퉁, 퉁. 그러니까 흔드는 게 아니고 기다려.
응? 좀 크게 좀 얘기하면 안 돼?
바닥을 찍고 기다려.
응.
문어가 오면 쭉 가져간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게.
아니야, 바닥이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문어가 오면 바닥을 통통통 읽어야지.
나 계속 바닥 찍고 있는데.
그렇지. 그 써니 첫수 나오네요.
작은 것 같다. 그지?
헐.
아닌 것 같았어.
야, 오늘 써니 안 되네.
응.
<laughs>
그러니까. 문어가 아닌 것 같더라고.
첫 수가 쓰레기야?
용왕님의 저주는 계속되는. <laughs>
응?
그렇지, 히트. 천천히.
드디어 첫 수를 하는구나.
아, 천이 썼어. 써니 첫수합니다.
아유, 이렇게 잡아갖고 언제 라연이를 이기나?
아, 이거 써니한테 너무 비기를 알려줬는데.
뭐라고?
비기를 알려줬어.
안 돌려.
열어놔, 그냥 이거.
안 돼, 문어 도망가.
안 도망가, 멍충.
문어가 엄청 똑똑해. 그거 문 열고 나와.
어?
문어가 엄청 똑똑해서 문 열고 나온다고.
아니, 못 연다니까.
열고 나온다니까.
눌러놓으면 못 열어.
가져가나 보다.
히트. 히트.
사이즈 커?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 자.
나도 문어 잡고 싶다. 나만 안 올라와. 나 눈 찌르려고 계속 그러는 거지. 나 약 올리려고 그러는 거지.
야, 잘 나오는데 왜 바꿔?
응? 나는 안 나오니까 창의적으로 애기색을 바꿨다고. 애기가 일을 안 해서 잘라버렸어.
이야, 이번엔 크다. 아, 배에 달라붙으면 안 되는데, 아, 배에 달라붙었어. 아, 배에 달라붙었어. 아, 배에 달라붙을 것 같더라고.
너무 밑으로 하면 안 된다니까. 너무 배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아, 씨. 배 밑으로 들어가면 이게 문제네. 짧으니까.
잘해야지. 잘해야지.
이걸 이렇게 가면?
그럼 그렇게 감아야지.
졸라 무거운데? <laughs> 야,
응. 머리를 배 밑으로 쳐박고 해야지.
올라가서.
<laughs> 잠깐만, 생명보험 좀 하나만 더 들고.
<laughs> 아, 근데 너무 아까운데? 졸라 컸는데. 아.
졸라 큰지 어떻게 알아, 멍충아.
감는 게 보자.
에이. 그냥 놓친 게 커 보이는 거야.
그지? 니가 그만한 거를 못 잡아봐서 그래.
놓친 게 커 보이는 거야, 원래.
<laughs> 응?
나 자기 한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한 마리.
한 마리?
응. 그러니까, 어?
어떻게 알아?
인상 깊은 게 하나밖에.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못 잡아? 로드를 바꿀까?
어? 야, 이거 감도 기가 막혀.
어? 어, 내가 봐도. 근데 왜 내 거는 안 물어? 어? 밑에 내려가서 문어한테 한번 물어봐봐. 왜
위에 올라와 있는 애한테 <laughs> 뭐 굳이 뭘 밑으로 내려가.
써니한테는 안 무냐고. 어?
히트. 밑에만 조심해. 오, 사이즈 좋아.
우와차. 이야.
야, 내가 놓친 애 아니야? <laughs>
자기야, 문 열어주는 센스가 없어, 왜.
이 포인트는 아깝네.
두 마리 잡았죠?
이 포인트는 좀 아깝다.
어?
아씨, 그게 배에 걸려서, 아.
뭐라고? 봐봐, 나처럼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해야지.
맞아, 기다렸어야 돼.
기다렸어야지. 나는 기다렸다가 이렇게.
이렇게. 네가 내 걸 봤으니까 그러지. 내가 네가 떨구는 걸 봤으면 나를 그랬지.
천천히, 천천히,
오, 사이즈 좋아.
천천히. 그렇지. 오, 사이즈 좋아. 오.
자, 히트했는데 사이즈가 좋네. Good. 완전 들어 잘하는데. 어, 히트다. 히트인 것 같은데, 너? 뜯은 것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더블. 오, 사이즈 좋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자기는 많이 잡았으니까 많이 먹어. 나는 못 잡았으니까 굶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어?
그래도 먹어야지.
갑이 위에 나 먹는 거 같아서. 걷어냈다. 오늘의 총 조과입니다. 자, 문어를 이렇게 먹을 만치, 요것도 지금 똑같아요. 다른 거랑 똑같이 두 종류는 다 잡아갖고 오시면 바닷물에 담가져 있는 거 그대로 민물에 씻지 않고 이렇게 소분을 합니다. 이렇게 좀 사이즈가 좀 작은 애들은 이렇게 한 3마리 이렇게, 그리고 이제 좀 큰 애들은 이렇게 한두 마리 이렇게, 요런 거는 이렇게 한 마리 큰 거, 요거는 960짜리, 요거는 940짜리, 이렇게 해서 먹을 만치씩 해서 이렇게 소분을 해서 냉동실에 보관을 했다가 먹을 때 해동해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조과가 총 오늘 집에 와서 세보니까 라연이가 20마리라 그랬는데 라연이가 21마리를 잡았네요. 자, 문어 19에 갑이 2마리를 이제 라연이가 잡았고, 저는 문어 6마리. 우울합니다. 우울해. <laughs> 자, 요렇게 해서 먹을 만치 요번에 잡아갖고 왔습니다.
자, 오늘 10월 13일 그 여수 국동항 헤밍웨이요, 좀 유명한 선사죠. 오늘 보니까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사무장님이 저희 굵은 문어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갸프질도 옆에서 해주시고 커피도 갖다 주시고 막 해서 어쨌든 사무장님이 있는 배를 타는 게 문어 낚시는 좀 유리한 것 같아요. 왜냐면 어쨌든 굵은 문어 올릴 때 옆에서 도와주는 게 좀 있어야 되거든요. 가표질을 해준다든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좀 헤밍웨이호가 좀 유명한 것 같고요. 저희가 서해 바람을 피해서 갔는데 뭐 여수도 엄청 불더라고요, 바람. 그나마 좀 바람 피해서 저희가 했는데 그 헤밍웨이 선장님 말씀이 원래는 더 좋은 데로 갈 수가 있었는데 너울이 너무 심하고 하다 보니까 좀 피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낱마리 조과를 올리는 곳을 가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어쨌든 낱마리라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그래도 훌륭하거든요. 여수도 물론 군산에 비할 건 아닌데 어쨌든 훌륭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뭐 만족스러운 조과, 제가 20마리, 써니가 6마리.
나는 안 만족스러워.
원래는 물싸대기를 날려야 되는데 지금 6마리라 지금 너무 좀 이렇게 우울한 상황이라 제가 그렇게까지 하면 밥을 제가 못 얻어먹을 수가 있거든요.
우울해.
<laughs> 그래서 일단 저도 밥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사회생활 또 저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만 웃도록 하고 여기서 <laughs> 영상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써니는 뭐 어쨌든 이번에 보여드렸잖아요. 그 하이에나 개가 강했던 거예요. <laughs> 그냥 다 그냥 고만고만하게 그냥 제가 다 누를 수 있는 애들인데, 요 하이에나 3 형님이 좀 대기하고 계시지만 어쨌든 뭐 조금 그 하이에나 그 2 개가 강했던 거지, 그렇게 뭐 제가 어디 가서 이렇게 발리고 다니는 스타일 아니거든요, <laughs> 사실. 근데 어쨌든 써니 바르면서 기분 전환을 했으니까 저 하이에나 3 형님의 대결을 앞두고 <laughs> 하이에나 3 형님 대결을 앞두고 좀 이렇게 기분 전환을 했으니까 한번 하이에나 3 형님과의 대결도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증나네.
우량주에 투자하세요. 저희가 어쨌든 소소한 이벤트 할 건데, 자, 우량주에 투자하세요.
짜증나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십니까? 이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한 방에 가시는 거예요. <laughs> 자, 우량주에 투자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